안녕하세요. 여우천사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교환할 분을 구하는 영상을 올릴 건데요. 어, 먼저 양식부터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먼저 양식은 이름, 나이, 톡티, 주실 물품, 사시는 곳, 전번이고요. 만약에 톡티가 없으신 분은 전번을 주시면 되고 둘 다 있으신 분은 둘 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교환 교환할 이렇게 분이 이렇게 정하는 거는 뽑기로 할 것 같아요. 그 다음 제가 그 뽑힌 그분에게 드릴 물품, 교환 물품 여러 가지 미니어처들 아주 푸짐하게 드릴게요. 그 다음 디아이와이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, 그 다음 미니어처 프린트물, 그 다음 포크 한두 개 정도. 근데 포크는 갈지 안 갈지 잘 모르겠어요. 그 다음 먹거리 등 이렇게 미니어처들이 가장 제일 푸짐하게 한번 덤도 푸짐하게 드릴게요. 이렇게 덤도 푸짐하게 드리고 할게요. 어, 일단 참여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요. 그럼 이상입니다.